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설교라기보다는 신학 강좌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신학이라고 하면 무언가 신앙과는 괴리된 추상적이고 또 골치 아픈 것처럼 생각해 버리는 그리스도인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렇지가 않습니다. 신학이라고 하는 것은 한마디로 하나님의 뜻을 보다 더 정확하고 분명하게 알아내기 위한 사유하는 우리들의 신앙적 내용에 대한 사유하는 신앙적 태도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신학과 신앙은 서로 분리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신학이 없는 신앙이 맹목적이라고 한다면 신앙이 없는 신학은 공허한 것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그 불교 탄신일을 맞이해서 다종교 상황 속에서 이 그리스도의 삶이라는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 이 다종교 상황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다른 종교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져야 하고 또 어떤 자세로 선교적 삶을 살아야 하는지를 좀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어떤 분들에게는 다종교 상황 속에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주제가 아무 추상적이고 자신의 삶과는 아무 관계가 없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은 사실은 우리의 삶과 아니 우리의 생존과도 매우 직결되어 있는 문제인 것입니다. 이 사무엘 헌팅턴이라는 정치학자는 오래전에 마치 예언서와 같은 문명의 충돌이라는 그 아주 세계적인 책을 저술했습니다. 저자는 그 책에서 만약 3차 대전이 일어난다면 그것은 문명의 충돌, 문명의 그 기반이 되고 있는 종교 간의 충돌이 될 것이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이 사무엘 헌팅턴의 예언과 같은 말이 과연 적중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적어도 9.11 테러 이후 기독교의 종주국이라고 하는 미국과 이슬람 국가들 간의 대결, 인도, 인도네시아, 또 중앙아시아에서 발생하고 있는 이슬람과 기독교, 이슬람과 힌두교 간의 그 피비린 나는 종교전쟁과 살육의 사건들은 그의 예언과 같은 말에 이 귀를 기울이지 않을 수가 없게 하는 것입니다.
물론 한국은 우리 사회는 그렇게 심각한 종교 간의 갈등은 없지만 불교, 유교, 천주교, 뭐 개신교, 또 뭐 대종교 등 뭐 많은 종교들 간에 다양한 대립과 갈등이 상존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특히 불교와의 갈등이, 왜냐하면 불교가 가장 그 종교 가운데, 타종교 가운데 <laughs> 가장 세력이 있는 종교이기 때문에 불교와의 갈등이 심한데 몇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예전에 그 제주도에서 일어난 사건이었는데 이 스님들이 아침 새벽 예불을 하려고 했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부처님 배꼽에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라고 하는 글귀가 쓰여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불상 훼손 사건들, 혹은 또 뭐 땅밟기라고 해서 불교 이 사찰을 주변을 돌면서 여리고가 멸망하듯이 불교 그 사찰이 멸망하기를 바라는 행위 등, 심지어 한때 기독교 내에서는 우리나라 김영삼 대통령 시절에 우리가 IMF를 맞은 것은 청와대 내에 있는 불상을 치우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아주 회자된 적이 있습니다. 제가 서초동에 있었던 어느 교회 교육 전도사였을 때였습니다. 우리 학생 부모가 고등학생이네, 고등학생의 부모님이 자기 아이의 신앙이 매우 좋다고 이렇게 자랑을 하시길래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렇지 않은데, 그래서 제가 물었습니다. 도대체 아드님이 그렇게 신앙이 좋다고 할 수 있는 그렇게 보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했더니 우리 아이는 절에 이렇게 수학여행 가서 절에 들어가면 숨도 쉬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굉장히 좋은 신앙의 태도라고 그분은 이제 자랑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굉장히 지식인이었고, 참 교양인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아니, 공기는 하나님의 것이지 그게 무슨 부처님이 만든 것입니까? 어쨌든 그런 불교에 대한 대단한 그 배타적인 그런 것들이 우리 아마 많은 기독교인들 가운데 있는 것이 사실인 것 같습니다. 또 우리 가정 내에서도 사실은 불교뿐만 아니라 여러 종교 간의 갈등을 겪고 계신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아마 이런 이 가정 내에서 이렇게 이 종교적인 갈등을 겪고 계신 분들은 아주 심각하게 아마 이런 부분들을 느끼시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타종교에 대한 기독교 2000년 역사 속에 노정된 이 다양한 형태의 대응 방법을 이렇게 좀 검토해 보면서, 짤막짤막하게 검토해 보면서, 바람직한 그 타종교를 대하는 그리스도인의 자세와 또 선교 방법에 대해서 좀 모색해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2000년 기독교 역사 속에 노정된 이 타종교에 대한 기독교의 대응 방식을 크게 보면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배타주의입니다. 이 배타주의는 기독교에만 구원이 있다. 그리고 타문화, 타종교 모두 이 모든 것들은 다 악마적이고 힘이 있으면 무력을 사용해서라도 그들을 무너뜨리고 선교를 해야 한다라고 하는 그러한 그 입장에 서 있는 적어도 중세까지는 전통적인 기독교 입장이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중세 로만 카톨릭에서 있었던 마녀사냥, 종교재판, 그리고 대표적인 십자군 전쟁이 그것이었고, 또 19세기 식민지 정책 속에서도 이러한 그 로만 카톨릭의 입장이 많이 그 식민지에 있는 여러 종교들에 대한 그런 다양한 탄압들이 실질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심지어는 우리 루터나 깔뱅이라는 종교개혁자들 역시 많은 그 믿지 않는 사람들, 혹은 불신자들뿐만 아니라 좀 이렇게 교회에 대항하는 사람들에서는 여차없이 그냥 가혹하게 또 이렇게 죽이는 이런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 아주 그 배타주의적인 입장, 가장 그 전통적인 기독교의 대응 방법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그리스도 중심의 이 포용주의입니다. 이 모든 이 그리스도 중심의 포용주의는 모든 사람이 다 그리스도의 은혜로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만 구원을 얻는다고 하는 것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독교뿐만 아니라 타종교인의 구원의 가능성도 열어놓고 있습니다. 근데 그 열어놓는 것이 어떤 그들의 선한 행위나 이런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은혜로 그렇게 열려 있다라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상세한 설명은 후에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는 또 신중심의 다원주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하나의 신이 여러 민족에게 다양한 이름으로 나타났다는 거예요. 뭐 어떤 여러 가지 이름으로 등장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예를 들어서 불교나 동양 종교는 또 신이 없지 않습니까? 그런 종교에 대해서도 역시 그것을 통해서도 우리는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이 다원주의적 종교, 이게 현대에 와서 굉장히 많이 이제 사실은 지금 유행하고 있는 그런 타종교의 이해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것이 마음에 드십니까? 사실 저는 학문적으로 공부하면서 모든 형태의 대응들이 각기 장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배타주의를 살펴보면요. 이 배타주의, 타종교에 대해서 배타적 입장을 가지고 있는 것에는 이 두 가지로 나뉘는데, 하나는 교회 중심적 배타주의가 있고요. 또 하나는 그리스도 중심의 배타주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 중심의 배타주의 안에는 뭐가 있다? 두 가지가 있다. 하나는 교회 중심의 배타주의가 있고, 하나는 그리스도 중심의 배타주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 중심의 배타주의는 아주 이 중세 그러니까 1962년부터 1965년 그러니까 천주교가 자신의 모든 교리에 대해서 다시 검토했던 제2차 바티칸 회의가 있기 전까지의 천주교의 이 구원관을 얘기해 주고 있는데, 이 내용은 뭐냐면요, 교회 밖에는 구원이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전통적인 이 카톨릭, 이 로마 천주교 안에만 구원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1215년 제4차 라테란 공의회, 1442년 플로렌스 공의회에서 교회 밖에는 전혀 구원이 없다. 자신의 자선을 베풀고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해서 피를 흘렸어도 로만 카톨릭 천주교 교회의 울타리 안에 머물지 않는 사람들은 구원이 없다 라고 했던 로만 카톨릭의, 그러니까 천주교의 구원관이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말 교회 밖에는 구원이 없을까요? 뭐 꼭 천주교를 떠나서 우리 그 교회 밖에는, 그러니까 우리 뭐 활빈교회, 뭐 우리 한국 교회 여러 가지 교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교회들 밖에는 교회를 나오지 않으면 구원을 받지 않는 것일까요? 사실 이것은 성서적이지 않습니다. 성서는 교회 안에 속해 있는 사람들에게만 구원이 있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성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누구에게나 다 구원이 보장되어 있다고 분명하게 못 박고 있습니다. 바로 이 점이 교회 중심의 배타주의가 갖고 있는 가장 큰 약점입니다. 교회를 지나치게 절대하고요. 사실 하나님의 구원 사역은 우주적인 것인데 모든 우주를 동원해서 이루어가는 건데, 이 하나님의 이 구원 사역을 교회 속에서만 가두어 놓는 것입니다. 마치 구약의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성전 속에 유폐시킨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여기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 중심의 배타주의는요, 하나님의 구원의 가장 중요하고 소중한 기관으로서 교회의 중요성을 매우 강조하고 있다고 하는 장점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교회만이 절대적인 구원의 기관은 아닙니다. 물론 교회만이 유일한 선교의 통로는 아닙니다. 하나님은 뭐 고레스를 통해서, 믿지 않는 이 고레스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고, 뭐 정치, 경제, 문화, 모든 뭐 시민의 영역, 모든 영역의 단체들을 통해서 정말 이 세계를 하나님의 뜻에 보다 더 다가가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 가시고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꼭 알아야 할 사실은 교회는 어떤 세상의 조직체나 어떤 기관보다 하나님 나라 선교를 위해서 중요한 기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교회만큼 하나님의 뜻을 보다 분명하게 이해하는 기관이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또 교회만큼 여러분 헌신된 하나님의 <laughs> 일꾼들이 없기 때문입니다. 예전에 그 연세대 대학원을 다닐 때였습니다. 학술 토론을 하는데 어떤 학생이 1960년대에 나왔던 이 흩어진 교회라고 하는 이 책이 있었는데, 이 유명했죠, 당시에는. 그 흩어진 교회라고 하는 것은 이제 교회가 교회 중심에 지나치게 이런 교회가 돼서는 안 되고, 이게 좀 흩어져서 정치, 경제, 문화 모든 삶 속에서 이 구약이 얘기하는 샬롬의 세계, 그것도 신약 시대의 용어로 바꾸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야 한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을 가진 책인데, 그 책을 그렇게 그냥 어떤 학생이 그냥 그걸 강조하면서, 사실은 이미 1960년대 어떻게 보면 낡은 이론인데 그걸 이렇게 강조하면서 뭐 교회에 모이는 것에 대해서 그렇게 막 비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걸 한참 듣다가 제가 이제 비평하는데 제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아, 참 답답하네요. 아니, 모여야 일단 모여야 흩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모이지도 않는데 뭐가 흩어집니까? 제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걸 지나치게 강조하다 보니까 결국 유럽에 있는 서구 교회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텅텅 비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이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흩어지기 전에, 우리가 삶의 자리로 흩어지기 전에 먼저 교회 중심으로 모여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모이기를 폐하는 습관을 버리라고 하면서 자주 모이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를 통해 우리는 사랑의 훈련을 하는 것입니다. 교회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를 통해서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하나님 선교의 전위적 기관이라고 하는, 전위대라고 하는 매우 소중한 가치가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교회 중심의 배타주의는 어쨌든 이게 성서적 입장이 아닙니다. 다음으로 이제 그리스도 중심의 배타주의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 중심의 배타주의는 한마디로 얘기하면 교회 밖에도 신실한 그리스도인이 얼마든지 많을 수 있다라고 하는 점에서 교회 중심의 배타주의와 다른 입장에 서 있습니다. 그리스도 중심의 배타주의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명시적으로 우리가 구세주로 고백하는 신앙 밖에는 구원이 없다라고 분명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가장 강조하는 것이 사도행전 4장 12절이죠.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예수 그리스도에는 다른 이름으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 일이 없느니라. 이 말씀을 아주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런 그리스도 중심의 배타주의는요, 일단 긍정적인 면이 뭐냐면 성경과 문자적 증언과 일치하고 있다고 하는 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리스도 교회 신앙, 기독교의 신앙의 유일성과 절대성에 대한 분명한 고백을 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입장에 서 있는 이 그리스도 중심의 배타주의는 선교에 대한 열정을 갖고 있습니다. 왜? 아직 그 예수를 모르는 사람들은 이 명시적으로 주님으로 고백하지 않는 사람들은 지옥에 갈 것이니까 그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열심히 선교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선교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점도 있습니다. 어떤 문제점이냐면은 이 교회 밖에 있는 선한 것에 대한 바른 평가가 굉장히 이게 아주 야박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성서에 보면 고레스라는 이방인을 통해서 이방인에 대해서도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어 가시면서 고레스는 하나님을 믿지도 않는데도 그를 나의 종 나의 목자로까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 속에 계시고 모든 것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근데 이렇게 보면은 그래서 루터 같은 경우에도 그 진리는 악마가 말할지라도 하나님의 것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진리가 누가 얘기했든 간에 그것이 뭐 김일성이 얘기했든 석가모니가 얘기했든 누가 얘기했든 간에 모든 진리는 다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불교의 연꽃 있지 않습니까? 그게 불교의 꽃입니까? 사실 하나님의 창조님이고 그렇죠? 하나님의 것 아닙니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깔뱅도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주 우리 개혁신학의 아버지죠. 그분은 세계 속에 파편적으로 흩어져 있는 모든 진리는 하나님의 그러니까 이 성령의 조명과 역사를 통해서 이루어진 것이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깔뱅은 어떤 식으로까지 얘기하냐면 이 계시가 성경에만 담겨 있다고 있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어떻게 봤냐면, 물론 성경이 유일 절대한 하나님의 특별한 계시이지만 성경은 이 세상, 타종교, 타문화권, 뭐 모든 학문, 이 세계 모든 것에 흩어져 있는 하나님의 파편적인 진리, 하나님의 진리를 구별할 수 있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것과 하나님의 것이 아닌 것을 구별할 수 있는 이 안경이라고 얘기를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타문화라든가 타종교 안에도 비록 거기에는 구원이 없지만, 구원은 없지만, 구원의 계시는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 파편적인 하나님의 진리와 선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또 이 그리스도 중심의 이 이 배타주의의 문제점의 하나는 뭐냐면요, 이런 것이 있습니다. 사실 그러니까 그리스도 중심의 배타주의는 예수 그리스도를 명시적으로 나의 구세주로 고백하는 신앙 이외에는 구원이 없다라고 하는 것 아닙니까? 이거 아주 성서적인 것이죠. 그런데 이제 이런 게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사실은 그러면은 예수 인류 역사 속에 95%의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한 복음을 들어본 적도 없는데 과연 그 사람들은 다 지옥에 가야 되느냐? <laughs> 이런 문제가 제기되게 되는 것이죠. 이런 문제에 굉장히 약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 중심의 배타주의는 바로 이런 문제에 굉장히 약점을 가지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의 조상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지도 못했는데 이순신 같은 분, 세종대왕 같은 분, 플라톤 같은, 아니, 이 소크라테스 같은 분, 이런 분들 다 지옥에 들어가야 되는 것입니까? 이런 문제점이 이제 에 대해서 해결하기 위해서 나온 이론 중에 하나가 바로 그리스도 중심의 소위 포괄주의라고 하는 그런 견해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다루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궁금하지 않습니까? 우리 조상들, 믿지 않는 우리 조상들은 어떻게 되는 것인가? 정말 복음을 전해 듣지도 못한 인류의 95%는 어떻게 돼야 되는 것인가? 다음 시간 여러분 기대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